찬송가 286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286장 찬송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29장, 출애굽기 29장 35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9장 35절에서 마지막 절 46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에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와 찌은 기름 4분의 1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 성막과 제사 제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 성막과 제사 제도를 통해서 철저하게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만남의 장소, 이 만날 장소를 준비하면서 이 성막, 이 회막을 구별하게 하셨고, 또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보자로서 이 제사장을 세우면서 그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제사장의 의복을 만들고 위임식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출애굽기 25장에서 27장까지는 이제 성막과 또 성막에 필요한 이 기구들에 대해서 제작하는 이제 과정들을 말씀하신 후에 28장에서는 제사장의 예복을 제작하는 말씀을 전해주시고, 그리고 29장에서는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위임식, 임직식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29장을 우리가 오늘 3일째 살펴보게 되는데, 제사장을 이제 임직하기 위해서 몇 가지 한 게 있죠. 제일 먼저 몸을 씻기고 제사장의 예복을 입히고 관유를 부어 구별하고 필요한 제사를 드리면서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했는데, 오늘은 제사장 위임식의 맨 마지막 부분으로 일주일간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또 제단을 거룩하게 하면서 제사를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시기를 원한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위임식이 진행되는 7일 동안 매일 하나님 앞에 드릴 제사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또 그때 매일 드릴 번제는 어떤 것인지, 그리고 회막과 제사장과 또 제사를 거룩하게 하시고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만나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그 내용으로 오늘 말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사장의 위임식을 이제 7일 동안 하게 되는데, 진행되는 이 7일 동안 제사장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어떤 제사를 드려야 되는가 하는 내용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35절에 보면 이 제사장의 위임식을 일주일 동안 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35절입니다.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그래서 위임식이 한번 예배 드리고 제사 드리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내내 지속됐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주일 동안 뭘 하느냐? 이 단 위에 속죄제를 드리면서 이 제단 자체를 거룩하게 하는 일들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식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속죄제를 드리게 될 이 제단, 그 제단을 먼저 거룩하게 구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속죄제를 드리고 또 그 제단에 피를 뿌리고 기름을 발라서 구별하고 하면서 앞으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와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게 될 때 그 번제를 드릴, 제사를 드릴 그 제단을 구별하도록 하신 것이죠. 36절에 보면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설명을 드린 것처럼 매일 일주일 동안 수송아지를 잡아서 속죄하기 위한 속죄제를 드리고 그것으로 이 제단을 위하여서도 속죄해라, 제단을 깨끗하게 해라, 그것에서 앞으로 드려질 제사를 위해서 제단도 구별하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난번 살펴본 관유라는 거 있잖아요. 기름을 부어서 바르는 것. 그래서 무엇인가를 거룩하게 성별할 때 쓰는 기름인데 이것을 부어서 그 제단을 거룩하게 구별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37절에 보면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되는 이 번제단, 이것이 정말 거룩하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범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 제단에서 드려지는 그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다시 만나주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번제단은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인간이 유일하게 접촉할 수 있는 부분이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제 율법의 정결 예식을 보면 일반적으로는 정결한 사람이 부정한 것을 만나면 부정함이 옮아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부정하다고 규정된 더러운 것, 피 묻은 것, 죽은 시체, 이런 부정한 것들을 만지면 그것을 만진 사람도 부정함이 옮아와서 부정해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는 반대입니다.
이렇게 거룩하게 구별한 제단은 그 제단을 접촉하는 자마다 모든 것이 거룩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속죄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난 사람들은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모든 것이 거룩해지고 모든 것이 은혜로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제 38절부터 보면 매일 드릴 번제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자, 위임 받은 이제 제사장은 이제 일주일 동안 이 번제를 드리게 되는데, 사실은 위임 받으면서 바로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간 진행되는 위임식 기간 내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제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38절에 보면 네가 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2마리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매일 하나님 앞에 어린 양 2마리를 드리는데 39절에 보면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릴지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먼저 번제를 드리면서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리고 저녁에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또 한 마리를 번제로 드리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주일간의 위임식 이후에 이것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 민수기에 보면 이것을 이제 상번제로 드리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상번제, 이 상번제라고 하는 것은 일상상자를 써서 특별한 일이 없어도 매일매일 일상적으로 드리는 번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번제는 어린 양을 이제 드리는데 거기에 어린 양만 드리는 게 아니라 소제와 전제를 함께 드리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40절에 보면 한 어린 양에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와 찌은 기름 4분의 1 힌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더할지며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단위가 우리가 좀 쓰지 않는 단위이기 때문에 느낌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요즘 계량 단위로 환산을 해 놓았는데 현대인의 성경으로 40절을 보면 그리고 너는 어린 양 한 마리에 대하여 고운 밀가루 2.2리터와 순수한 감람기름 약 1리터를 섞어서 바치고 또 포도주 약 1리터를 제물로 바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양이 이제 상당하죠. 고운 밀가루 2.2리터, 또 순수한 감람기름 약 1리터를 섞어서 소제물을 바치고 또 포도주 1리터를 제물로 전제로 드려라 하는 거예요. 전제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 포도주를 제물에 부어서 드리는 제사 아닙니까?
자, 그러니까 이렇게 매일 상번제로 드리게 될 때 어린 양 한 마리에다가 고운 밀가루 2.2리터, 순수한 감람 기름 약 1리터를 섞어서 소제로 바치고 또 포도주 1리터를 제물로 매번 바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41절에서는 저녁에도 아침에 드리는 것과 같이 저녁 상번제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상번제를 드리도록 원하시는 이유를 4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여러분, 여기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제사는 어떤 형식이나 제물의 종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사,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만나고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잘 드려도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이 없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다면 그것은 예배의 의미를 살리지 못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만나서 있는데 아무런 말도 없이 그냥 있다가 가버린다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이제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에게 늘 보여주시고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그것이 제사와 예배의 목적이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모든 두려움과 의심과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만남인 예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말씀 사역이 이 교회를 통해서 늘 풍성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부모는 늘 자녀가 궁금하고 보고 싶고 함께 있고 싶은데 자녀들은 자기 일에 바쁘고 분주하고 시간이 없다고 하기 쉽습니다. 그럴 때 이제 원칙을 정하고 약속 시간을 정해서 야, 이 시간만큼은 우리가 함께 하자. 그래서 이 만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로 본다면 상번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 살펴보게 될 43절 이하에서는 이 하나님과 만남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세 번째로 이 회막과 제사장과 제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 필요하고 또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제사 제도가 생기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모세와만 만나셨어요. 우리가 전에 살펴본 것처럼 나머지 사람들은 다 시내산 밑에 머물러 있었고, 그다음에 일부분만 산 기슭까지 올라갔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모세만 만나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직접 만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이제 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서 우리를 만나시겠다는 겁니다. 43절에 보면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 회막에 대한 여러 가지 이 규정을 말씀하시고 성막을 짓게 만드시고 또 그 성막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재할 중보자가 될 제사장을 세우고 한 목적은 이렇게 하나님을 제사드리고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만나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성막을 짓고 제사장을 세우고 제사를 드리게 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심을 믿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만약에 이런 제사나 예배가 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 사실 얼마나 막연합니까? 그래서 조그만 어려움이 생기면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낙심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교역자를 통해서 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또 예배와 또 여러 가지 사역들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만남, 또 하나님과 말씀으로 만나게 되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게 되고 기억하고 또 하나님과의 만남을 늘 새롭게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 그랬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만남을 늘 거룩하게 준비하는 겁니다. 44절에 보면 내가 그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늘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이 회막을 거룩하게 하고 제단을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로 세우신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 대제사장들을 거룩하게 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준비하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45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랬어요. 하나님은 뭐 짐승을 좋아하시고 육식을 좋아하시고 뭐 짐승 탄 냄새를 좋아하신 게 아니라 이 제사를 통해서 아, 내가 너희의 제사를 받고 있다. 내가 이 제사 가운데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희 하나님 된다. 라는 사실을 확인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46절에 보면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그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고 있는데 이 광야는 그들의 목적지가 아니었죠. 그들의 중간 지금 경유지인데 출발해 온 곳은 애굽이죠. 애굽에서 출애굽을 해서 광야를 지나다가 결국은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왜 이 큰 거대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애굽에서 광야로 이끌어내고 광야에서 훈련하신 후에 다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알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실을 기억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매 주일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상번제를 드리는 심정으로 매일 새벽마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고 우리 삶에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와 함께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만나고 말씀을 듣고 그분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를 늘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말씀하시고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매일매일 상번제를 드리는 심정으로 주님과 매일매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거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늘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을 거룩하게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 말씀을 듣고 주님 은혜를 붙잡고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제 세상에서의 첫날을 시작하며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살아갈 때 필요한 힘과 은혜와 능력을 더하시고 오늘도 주님 주신 힘과 은혜와 능력과 믿음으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형편과 처지와 내 영의 깊은 간구까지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